나인도 머리가 짧아.
나예리는 머리가 짧아? 근데 윤서는?
윤나 머리가 길어.
윤서 머리가 길어?
나 여자, 남자 때문에.
남자가 되고 싶어? 알았어. 윤서 이제 윤서, 아빠도 남자. 윤서도 남자 할까? 윤서도 남자자 이제부터. 윤서도 이제 남자 하면 돼. 윤서 남자 하면 되지. 윤서 남자 하자, 남자 하자.
난 아직 여자야.
윤서는 아직 여자야? 크면 남자가 될 거야. 똑똑똑 크면 남자가 될 거야. 윤서 크면 남자가 될 거야. 걱정하지 마.
네, 여자야.
윤서 아직 여자로서 슬펐어? 걱정하지 마. 윤서는 이제 남자가 될 거야. 아빠 봐봐, 아빠 봐봐. 윤서 남자가 될 거야. 걱정하지 마. 윤서 남자가 될 거야. 아빠 봐봐. 아빠처럼 아빠도 어릴 땐 여자였는데 커서는 남자가 됐어. 그러니까 윤서도 남자가 돼.
나에는 이렇게 머리가 짧아.
나이 그렇게 머리가 짧아? 알았어, 알았어. 아빠가 엄마한테 얘기해서 윤서 머리 짧게 깎을게. 이렇게, 이렇게. 머리 짧게. 이렇게, 이렇게 머리 짧게 깎자.
아니, 이렇게 나에는 짧아.
나 이렇게 짧아?
응.
알았어. 아빠 엄마한테 얘기할게. 알았지? 이제 그만 뚝 고치자. 그래도 뚝 고치자, 뚝 고치자, 뚝 고치자, 뚝 고치자. 윤서 남자 되자, 이제. 윤서 남자, 홍윤서 번개맨 남자. 알았지?